오늘은 어디 가셩? 순대실록 와셩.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종각역 근처 직장인들의 맛집 탐방하고 왔는데요. 바로 순대실록 종각점으로 가볼게요. 따라오셩. 숑숑. 매장은 혼밥부터 단체까지 모두 수용 가능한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셀프바도 잘 되어 있죠. 방문하면은 반찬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해주고요. 그리고 직원분들이 정말 친절하세요. 맛도 맛이지만 서비스가 좋으면 밥맛 더 좋아지잖아요. 저는 시래기 순댓국을 주문했는데 국물은 깔끔하고 시래기도 푸짐하더라고요. 또 찰순대가 아닌 피순대라서 피순대파인 저는 왕왕왕 만족합니다. 고소하고 쫄깃하고 식감이 죽여져요. 자, 들깨가루를 곁들인 순댓국은 더 맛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 집의 레전드 메뉴는 바로 순대스테이크. 짜잔! 철판 위에 토마토, 버섯, 대파와 함께 노릇노릇 구워서 진짜 스테이크처럼 나오더라고요. 와, 길이 보이세요? 순대 한 줄 통으로 주시고 흑임자랑 칠리 소스까지 곁들이면 진짜 극락. 자, 그러면 우아하게 순대 썰어볼까요? 점심이든 회식이든 종각 직장인분들께 순대실록 종각점 강력 추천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